순천향대학교 부속 서울병원 응급실에 방문하신 환자분과 보호자분들의 안전하고 편안한 응급실 이용을 위해 슬기로운 응급실 생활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응급실 진료 순서와 절차에 대해 알아볼까요? 일. 응급실에 지정된 침상에서 환자분이 대기하면 응급실 주치의가 진료를 시작합니다. 진찰 후 증상에 따라 필요한 검사 및 치료를 결정하고 환자 보호자와 상의하여 진행합니다. 이. 환자가 붐비지 않는 경우 보통 이십 분 이내에 담당 간호사가 검사 및 수액, 약물 치료를 처방에 따라 진행합니다. 삼. 엑스레이나 씨티 촬영이 필요한 경우 순서대로 촬영실로 이동하게 됩니다. 중증 환자는 대기 순서에 상관없이 우선 촬영하고 이러한 경우 대기 시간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사. 혈액이나 소변 검사의 경우 채취부터 결과까지 최소 두 시간가량이 소요되며 그동안 치료의 경과를 지켜보게 됩니다. 오. 일반적으로 환자분의 혈액과 소변 검사, 엑스레이와 씨티 결과는 종합하여 한 번에 설명해드립니다. 만약 엑스레이와 씨티 결과에 문제가 발견되면 우선하여 설명해드립니다. 육. 입원이 필요하거나 응급실에서 다른 과의 진료가 필요한 경우 병동 당직 의사가 진료하고 응급실 환자분의 상태 파악을 위해 최소 한 시간 이상 대기가 필요합니다. 칠. 응급실 주치의에게 퇴원이나 입원 설명을 들으셨다면 곧 담당 간호사가 주사 바늘을 빼고 퇴원 과정 또는 입원 절차에 대해 안내해드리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응급실에 방문하신 환자와 보호자를 위한 큐 앤 에이. 의사 선생님이 엑스레이 씨티 찍는다고 했는데 언제 찍나요? 엑스레이나 씨티 촬영 순서에 따라 촬영실로 이동하게 됩니다. 중증 환자가 먼저 촬영하고 있는 경우 대기 시간이 예상보다 길어질 수 있습니다. 검사 결과는 언제 나오나요? 엑스레이 및 기본 씨티의 경우 올라온 영상을 확인하고 판독하는데 이삼십 분가량 소요됩니다. 환자가 많아 검사량이 많은 경우 영상을 판독하는데 시간이 더 소요될 수 있습니다. 조영제 씨티를 촬영한 경우 정확한 판독을 위해 영상의학과에 판독을 요청할 수 있고 결과가 나오기까지 한 시간가량 추가 소요됩니다. 심각한 문제가 발견된 경우 판독 즉시 설명해드립니다. 그렇지 않다면 환자의 문제를 더 정확하게 진단하기 위해 혈액검사와 종합하여 같이 설명해드립니다.
검사결과 설명 들었어요. 다른 진료과의 협진을 봐야 한다고 하는데 얼마나 기다려야 하나요? 다른 진료과의 협진이 필요한 경우 해당 병동에서 근무하고 있는 당직 의사가 진료를 진행하게 됩니다. 보통 대기 시간은 한 시간가량 소요되나 해당 과의 응급환자 또는 응급수술로 더 늦어질 때는 미리 알려드립니다. 화장실은 어디에 있나요? 의료진들이 앉아있는 정면의 스테이션을 보시고 본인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돌아나가시면 응급실 출입문 바깥쪽 환자 분류소와 응급실 원무과 사이에 있습니다. 남녀 공용 화장실로 공간이 협소합니다. 화장실 이용 대기 시간이 길거나 용무가 급하실 경우 본관 혈관센터 쪽에 위치한 화장실을 이용해주세요. 결과 설명 들었는데 언제 퇴원할 수 있나요? 주치의 선생님께서 퇴원 처방을 내시면 퇴원 처방 확인 후 퇴원 안내문을 제공해드립니다. 퇴원 안내 시 외래 진료 및 퇴원 약 설명까지 함께 해드릴 예정이니 자리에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입원하라고 했는데 어떻게 하면 되나요? 입원 절차 수속을 위한 입원장이 발부될 예정입니다. 이후 코로나 검사 결과, 보호자 상주 여부 등을 확인 후 입원 수속이 진행됩니다. 병동에서 환자분 입실에 필요한 준비를 해야 할 경우 수속 후에도 일정 시간 대기해야 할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응급 상황으로 많이 놀라고 불안하시겠지만 순천향대학교 부속 서울병원 응급의료센터 모든 의료진이 최선을 다해 소중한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순천향대학교 부속 서울병원 응급의료센터.